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 유튜브에. 왜냐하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필독하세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탈출 구간 그리고 대응 방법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끝까지 보시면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자, 먼저 2월 1일 날 뭘 추천드렸죠? 에코프로 BM을 추천을 드렸어. 그리고 우리가 몇 프로 상승했어요? 보이시지만 180% 상승했어. 왜 추천드렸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돈이 들어왔다. 무조건 매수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 저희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기도 했지만 결국 뭐야? 수익 받잖아. 200% 이상 수익을 봤단 말이야. 자, 그 다음 종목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이야. 뭐야? 무슨 관련주야? 리튬. 4월 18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단 말이야. 저희가 200% 정도 수익은 냈지만 지금 뭐예요? 1000%가 뭐야? 2000% 이상 상승했단 말이야. 이 종목이. 자, 여러분들 이 수익이 불가능한 수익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꿈의 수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소장 브리핑하는 거 꼭 들으시고요. 자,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최소 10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분석 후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분석 들어가니까 영상 더욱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에스트래픽이 전환 청구권 행사 뉴스가 났죠? 21억. 전환 청구권 행사 나왔어. 행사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설명을 드리죠. 에스트래픽을 분석을 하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에스트래픽이 시장의 주도주일까요? 시장의 주도주? 아니죠. 시장에 지금은 그냥 단순 핫 이슈 주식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테슬라 관련 이슈주이기 때문에 자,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르긴 올랐어. 오르긴 올랐어요. 그런데 다시 하락을 하면 뭐야, 이슈가 뭐 테슬라 이슈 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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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들 많어. 좋아요. 그런데 이게 하락을 하게 되면 정말 거침없이 하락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중요한 게 주도주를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예, 좋아요. 이 종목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린 주도주를 매매하면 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앞에 영상 제가 어떻게 주도주를 매매했는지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씩 주도주 매매하는 법을 한번 참고해 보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이 끝나면, 에스트래픽 영상이 끝나면 주도주를 어떻게 매매했는지 영상 보여드릴 거야. 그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중간중간이라 아, 이 소장님 너무 좋아요. 아우, 이 소장 함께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 어떻게 해요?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아니면 또 종목들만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시세분출 대기 중인 종목. 자, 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리는 신호가 여기서 떨어졌단 말이야. 그리고 급등을 하죠. 조정 후. 그런데 우리가 이 신호 뜨는 종목들을 굉장히 검색이 되게 만들어서 많이 종목들을 선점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도주가 되고 급등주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종목 재료와 매수가 목표가를 여러분께 발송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 소장이랑 같이 하실 분들은 남겨주시고요. 저랑 소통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 공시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오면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뉴스 찾아보지 말고 이렇게 보는 것도 좋아요. 자, 22일 날 먼저 뉴스가 떴어요. 전환 청구권 행사, 그쵸? 76만 주. 청구일자 3억 원, 33억 9,900, 그쵸? 이렇게 나왔어요. 7월 6일이야. 그쵸? 전환가는 4,850원, 그쵸? 또 하나 21억이죠. 또 4,850원 정도 돼. 그럼 21억, 한 50억, 100억 정도, 50억, 6, 70억 정도 되죠. 한번 다시 차트로 들어가서 4,800원 정도죠. 자, 4,800원이야. 요 정도 된다. 그쵸? 전환 청구권 행사 가격이야. 지금 얼마 올랐어요? 여기서 지금 가격은 한 30% 정도 올랐죠? 지금은 오늘 대략 지금 시가로 치면 19%뿐이 안 올랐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7월 6일인데 이때 전환 청구권 행사를 할까요? 안 할까요? 전환 청구권 행사를 할 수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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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러니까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너무, 그쵸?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자, 수익은 수익이긴 해. 수익이긴 하지만 저는 요거 먹으려고? 예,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더 올려서 행사할 거야. 그쵸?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길 원하시잖아. 그쵸? 그렇게 원하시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요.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항상 여러분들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하죠. 다시 긋게요. 아, 똑바로 안 그어졌어요. 절반을 긋자고.
절반을 잘 그어요. 여기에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잘 지지하면 반등이 나오고 여기 이탈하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것도 볼까요? 이게 종가 음봉이니까 여기 정도예요. 대략적으로 이 정도야. 5,850원 정도가 좀 중요한 가격대이긴 하고, 월봉의 모습을 보면 얘도 보면 제가 말씀드린 여기가 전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한번 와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얼마? 8,500원 정도까지는 한번 올 것 같아요. 아, 기쁘다 기뻐. 그쵸? 만약에 우리가 전환 물량이 안 나오면 충분히 8,500원 이쯤에서 아마 제가 보기엔 전환 사채 물량이 나올 거야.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흐름을 봅시다. 흐름을 봅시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부터 우리가 계속 세력 급등 포착 신호가 뜨고 급등이 나왔지만 지금은 조금 조정이 되는 것 뿐이야. 뭐 이렇게 조정이 될 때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거래량이 폭발한다? 폭발하면 이거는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보다 거래량이 폭발하지 않아요. 전환사채 뉴스가 나와도 사람들이 던지질 않아. 왜 그럴까? 기대감이 더 있는 거지. 그쵸? 저도 그런 기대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국은 뭐냐면 얘 같은 경우는 손절선을 지금 자꾸 해야 돼요. 그래서 손절선은 제가 따로 잡아드리고 여기나 뭐 따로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냥 혼자 낑낑 매지 마셔. 여러분 혼자 낑낑 매지 마시고 이 소장이랑 같이 해봐요. 예? 이 소장 잘해요. 그러니까 에스트래픽, 그쵸? 괜히 또 고점에서 하신 분들 손절하지 마시고 아우 전환사채 물량 나온대 하지 마시고 기다리셔. 기다리시고 이 소장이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되니까 지금 당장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시세분출 대기 중인 종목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 종목들 위주로 매매만 하셔도 이 종목은 이 종목대로 거래하시고 수익이 날 수밖에 없으니까 잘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주도주를 어떻게 매매했고 어떻게 사인을 드렸는지 실제로 어떻게 고객분들과 회원분들께 매수매도 사인을 직장인들도 편하도록 제가 해드리니까요. 지금부터 영상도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시장이 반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이 큰 반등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세요? 여러분의 계좌는 어떠신가요? 당연히 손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요즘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죠. 유튜브에서도 얻을 수 있고, 그렇죠? 또 카카오톡도 얻을 수 있고, 텔레그램에서도 얻을 수가 있어요. 왜? 요즘은 정보의 홍수 시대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저는 이걸 묻고 싶어요, 여러분께. 되묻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계시냐고. 제가 말이 좀 억양이 세져도 이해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있으세요? 예? 여러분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 이런 매매 기준이 있으세요? 매매 기준. 없잖아. 여러분 이런 경우 많죠. 내가 사면 어때? 나만 사면 주가는 내려가. 그쵸? 나만 팔면 어떻게 될지 주가는 올라가. 이런 경험들 대부분 있으실 거야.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암만 우리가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이렇게 많다고 쳐. 여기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거지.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해서 돈을 벌려면 핵심은 매매 타이밍이에요. 매매 타이밍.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러분들의 매매 타이밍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따라서 읽습니다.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쉬워진다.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쉬워진다. 이것만 아시면 돼. 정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깨우친 게 뭐냐면 저도 그렇고, 자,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쉽다. 주식의 추세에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상승 추세가 있죠. 자, 추세는 상승 추세가 있겠고, 또 하락 추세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횡보가 있죠. 위와 아래를 이렇게 올라와주는 횡보가 있어. 그럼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야, 여러분들? 상승 추세잖아. 그렇지 않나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상승 추세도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아. 그런데 우리가 상승 추세가 뭔지, 하락 추세가 뭔지, 횡보가 뭔지 모른다면 이거 자체가 안 돼. 야, 여러분들 상승 추세의 시작점을 우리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않나요? 상승 추세의 시작점이 어딘지 알아야지. 그런데 얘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어. 예, 색깔을 좀 바꿀까요? 검정색으로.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단 말이야. 그럼 이 구간이 여러분들 하락의 시작인지 아니면 다시 눌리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모르잖아. 여러분들이 이런 타이밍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주식에서 수익을 못 보는 거야. 결국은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여러분들 상승을 하려면 돈이 들어와야 돼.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래도 재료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은 주식은 차트를 만들어야 돼요. 차트를 만들어서 추세를 만들어 가야 여러분들 시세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우리는 뭐다? 추세의 시발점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추세가 시작되는 점을 찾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항상 그러죠. 시장에서 무슨 테마만 해라. 주도주 테마만 매매하라 그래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런 거야. 여러분들의 매매가 쉬워지려면 돈이 들어오는 구간을 알고 추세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계속 그러잖아요. 이 추세 매매에 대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주도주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랬잖아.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한 카카오톡 방인데요. 여기서 제가 무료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뭘 드렸어요? AI, 셀바스 AI를 드렸어요, 여러분들. AI 주도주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잖아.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드렸어요? 추천을 이렇게 드렸잖아. 세력 매집 무료 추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이렇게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손절가를 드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걸 했잖아요. AI 주도주가 될 거다. AI 종목 중 얘가 주도주가 될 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제가 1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렸고, 현재 주가가 어때? 3만 원이야. 현재 주가가 얼마? 3만 원이야. 그렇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냐? 비중을 실면 돼. 그리고 비중을 실어서 수익을 크게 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뭐다? 제가 중요한 건 뭐야? 대시세 초입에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이거 정말 수익 크게 났잖아요, 여러분들. 기억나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정말 서로 박수 쳤던 것도 기억이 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게 제가 운영하는 지금 카카오톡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들을 드려요. 장전에 올라갈 수 있는 거. 장전에. 장전에 드려. 장전에 당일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드려요. 이후에 상승을 하게 되잖아? 그럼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또 문자까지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한번 보세요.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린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인증을 좀 해주셨어, 여러분들. 뭐 금양도 있고 제노코도 있고 그렇죠. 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저는 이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수익은 언제 얼마든지 낼 수가 있어요. 수익은 얼마든지 낼 수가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 수익은 얼마든지 낼 수 있지만 뭐라 그랬어? 우리는 뭐다? 돈이 들어가는 종목을 찾아야 된다는 거야. 주도주를 매매해야 된다는 거야. 주도주 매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요. 예? 하루에 10%, 20, 10에서 20%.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수익 종목 50% 이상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주도주 수급 매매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주도주 매매. 저는 주도주 매매만 합니다. 주도주 매매. 시장에서 테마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주도주 테마를 찾아야 돼. 만약에 얘가 상승을 하더라도 꺾였더라도 이런 것들은 충분히 눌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돈이 들어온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상승하는 종목도 드리지만 올라가다 조정된 종목, 이런 종목들이 더 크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잘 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장 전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들이 많이 와요. 많은 분들이 문자를 드리세요. 왜? 수익을 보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수익 보고 싶지 않으세요? 당일 세력 수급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 받아보세요. 자, 영상에 있는 배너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배너로 4번 남겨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장전에 종목들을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지수가 상승하든 하락하든 상관없어. 왜? 우리는 주도 테마를 매매하기 때문에. 강한 종목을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우리가 단타 종목이 향해서 당일도 10에서 20%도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왜? 주도 테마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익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익을 봐야지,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전에 8시 반에서 45분 사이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몇 개? 3개에서 5개 정도를 드려요. 5개 정도. 언제? 장전에 8시 반에서 45분 사이에 여러분께 종목을 드리도록 하니까 이러한 종목들 다 무슨 종목? 주도 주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쭉 보고 있다가 장전 호가에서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꼭 참여들 하셔요. 제가 참 고마운 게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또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인증을 해주셔. 그럼 제가 또 이게 보람이 생겨요. 여러분들. 보세요. 뭐 코콤, 에머리치, 뭐 오린 PTS 이런 종목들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셔서 굉장히 제가 뭐죠? 고마움을 느끼곤 하는데 뭐 이거 중요한 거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다 시장 주도주라는 거야. 다시 한번 시장 주도주. 전부 다 뭐 시장 주도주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주도주를 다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손실 날 일이 없어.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기는 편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저랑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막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마셔. 왜 그러냐면 자, 제가 손절가를 좀 짧게 드려. 왜냐면 여러분들 그런 경험 많으시잖아.
단타로 들어갔다가 여러분들 스윙 종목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 잘 설명을 손절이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로 순환매도 빨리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희가 당일 수급주를 드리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당일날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자세히 봐요. 수급을 보다가 이게 2, 3일 있다 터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보다 어떻게 해드리냐면 제가 홀딩 전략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스윙으로 가는 거지. 이런 수급이 좀 늦게 터진 경우는 스윙으로 가서 굉장히 우리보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 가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게 수익들이 나잖아. 이런 걸 말씀드리는데 이게 여러분들 절대 큰 금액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야. 소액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충분히 뭐다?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 아, 내가 돈이 없어서 주식을 못하게 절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소액만 있어도 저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요. 왜냐면 10% 이상 먹는 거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 회원분들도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우리는 목표를 세워야 될 거 아니야. 현재 100만 원, 200만 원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복리라는 거 알잖아. 주식은 뭐다? 복리 효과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1년 정도면 충분히 1억까지도 가능한 자리야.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소액만 갖고 있다고 포기하지 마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릴 건 뭐냐면 다 이분들이 소액으로 매매하신 분들이야. 증거금들도 다 나와 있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스윙 종목들도 드릴 거란 말이야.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 기대율을 60%, 20에서 60% 잡고 진입을 해요. 그럼 이것도 뭐 기간도 이거를 막 1년 잡고 그러면 안 되잖아. 빨리면 1주, 2주 내에 이렇게 기대 수익률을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수하는 조건은 뭐다, 여러분들? 수급주인가? 수급주인가? 돈이 들어온 종목인가? 두 번째는 시장 주도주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재료, 모멘텀이 있는가? 그렇죠? 이렇게 보고 제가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셔. 그렇죠? 그러니까 편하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급하게 하는 거 전혀 반갑지 않아요. 저는 충분히 천천히 실시간으로도 직장인들도 대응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빠른 매매 안 돼요. 절대. 빠른 매매하면 안 돼요. 올라가는 거 보고 빨리 사라 그러고 올라갔다 그러고 매도하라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직장인들조차 실시간 대응 가능하도록 하도록 제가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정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계속, 계속 드리는 게 뭐예요? 주도주. 항상 주도주. 이런 주식들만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누적 수익률이에요. 우리가 결국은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우리가 짧게 짧게 이렇게 매매하더라도, 그렇죠? 당일날 이렇게 짧게 짧게 매매하더라도 누적 수익률이 중요한 거지. 누적 수익률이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잖아. 결국은 뭐다? 누적 수익률이 쭉 올라가야 돼. 자, 이 정도 금액이면 직장인들 한 달 금액 아니에요? 한 달? 월급 금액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위험하게 매매하지 말아요. 충분히 여러분들 위험하게 매매 안 해도 충분히 이러한 수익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은 우리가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우리가 전전긍긍하면 안 돼. 뭐라고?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하지 마세요. 이거는 정리해야 돼. 이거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면 결국 뭐냐면 잠깐 얘네들도 상승 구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쵸? 여기서 정리를 해야지. 빨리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 빨리 현금을 이제 마련해서 빨리 주도주 단타 매매 하시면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2023년은 그래도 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 역시도 그렇고 2020년 2년 약 2년 동안 어땠어요? 약 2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시장이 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저도 기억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더욱더 함께하고 싶어요. 이제는 불장이 오면, 상승장이 오면 여러분들 수익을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2023년은 정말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싶어요. 자, 보시면 영상에 제 연락처를 오픈해 드렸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배너대로 하시면 돼요. 4번을 남겨주셔요. 그리고 저 전문가 이소장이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제 운영하는 톡방이나 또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료는 없어요. 그냥 100% 무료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종목을 드릴 거잖아요. 제가 종목을 드리거나 카카오톡방을 초대해 드리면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매매하지 마시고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먼저 확인을 하죠. 수익이 나는지 검증, 검증, 검증을 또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수익이 난다고 판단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고 수익을 그때 챙겨가셔도 늦지 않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4번 또는 이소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확인을 하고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 거야. 그리고 제가 전화도 한 번씩 드릴 거야. 그쵸? 제가 뭐 1000%, 2000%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해드릴 수 있어. 100%, 200% 자신 있어요. 대신 잃지 않는 매매가 중요하죠. 어떤 매매가 중요하다? 잃지 않는 매매. 잃지 않는 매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도주만 우리가 한번 매매해보는 습관을 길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냐? 결국은 뭐냐? 꾸준한 수익률로 여러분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저랑 하면 정말로 됩니다. 그리고 영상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구독, 좋아요는 뭐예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한 채널 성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좋아요, 구독 함께 해주시고요. 한번 저와 함께 여러분들 한번 뭐라 그러죠? 한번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고 여러분들 정말 계좌 자체가 빨갛게 되는, 그리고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긴 시간이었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느라고 많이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